서울의료원 내시경실에서 위내시경 검사 전 준비사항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먼저 검사 전날 저녁 식사는 오후 여섯 시경 가볍게 드시고 밤 열 시 이후에는 물 포함 아무것도 드시면 안 됩니다. 만약 위절제술을 받으신 분은 검사 전날 점심 식사를 죽으로 드시고 저녁 식사부터는 금식하셔야 합니다. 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은 검사 당일 아침 여섯 시에 혈압약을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하시고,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은 검사 당일에는 당뇨약을 중단합니다. 만약 저혈당 증상이 있을 경우 가급적 색이 없는 사탕을 녹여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검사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검사 전 틀니를 착용하시는 분들은 틀니를 미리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위내시경은 관이 입으로 통해 들어가 식도, 위 십이지장을 관찰하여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필요에 따라 검사 및 치료 목적으로 조직검사를 시행하게 되며, 이때는 검사 중 공기주입으로 인해 복부 불편감이나 구역 반응이 있을 수 있으며, 이럴 때는 몸에 힘을 빼고 침을 삼키지 말고 옆으로 흘리면 됩니다. 그리고 호흡은 코로 들이쉬고 내쉬는 심호흡을 하면서 가능한 구역질과 트름을 참아주셔야 합니다. 검사 시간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소요되며 검사 결과는 해당 진료과 외래 또는 검진 결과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 조직검사를 하게 되는데, 조직검사는 용종이나 염증이 있거나 암 등이 의심될 때 정확한 진단을 위해 시행합니다. 조직검사 결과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소요되며 검사 결과는 외래 진료 시 알려드립니다. 조직검사는 내시경 검사와 또 다른 진단과 검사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됩니다. 이번에는 수면 내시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 내시경이란 수면 진정제를 주사해서 가수면 상태를 유도해 내시경을 시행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수면 내시경은 비수면 검사 시 느껴지는 구역질, 이물감, 통증 없이 편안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면 내시경 검사가 끝난 후에는 남아있는 진정 효과로 어지러움증이나 졸음이 수반됩니다. 따라서 회복실에서 가라앉을 때까지 휴식을 취한 후 보호자와 함께 귀가합니다. 검사 후 자가운전은 피하시고 귀가 후 충분히 안정을 취하도록 합니다. 부득이하게 혼자 내원하시는 경우에는 일반 내시경으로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검사 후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내시경 검사 후 일시적으로 목에 불편감이 있을 수 있는데요. 보통 하루 정도 지나면 증상이 호전됩니다. 목의 불편감은 가글릭이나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삼 일 이상 통증이 지속되면 병원에 내원하여 진료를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위내시경 검사에 대해 서울의료원 내시경실에서 알려드렸습니다.